한라산 성판하게 왔습니다.
오늘 어디까지 가실 예정입니까?
일단은 진달래 대피소까지 갈 겁니다. 그리고 상황 봐서 올라갈 수 있으면 더 올라갈 계획도 있습니다.
오, 백록담까지 도전하십니까?
아니 근데 시간이 돼야 가는 거지 그거는.
지금 시각은 7시입니다. 7시. 오늘 운 좋게 성판악에 7시 도착을 했는데도 주차를 할 수 있어서 왕재수.
우리도 저런 거 해야 돼?
뭐?
산악회?
<laughs> 우리 기념 촬영 한번 해야지. 이런 거? 야!
품!
야, 야, 야.
오늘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싸우지 말기.
싸우지 말기.
꾹 참기.
짜증나도 꼭 참아.
아, 올라가다 보면 힘들어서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아니, <laughs> 올라갈 때까지 분위기 좋은데 내려올 때 말이 없어져.
내려올 때.
나 어디서 잠들어 있으면 데려가.
하나, 둘, 셋, 넷. 자, 모여.
자, 오른발 내밀고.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QR이 필요하네요.
아, 예약 잘
응.
고맙습니다. 신분증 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갑시다. Let's go.
루틴을 이렇게 돌려서 조이는 거야.
왜 저렇게 생겼어요?
네.
언니, 길이가 두 개 다르잖아.
나 머리가 벌써 눌렸네 완전히.
모자 썼으니까.
호석이처럼. 어? 자, 오늘 한라산 왜 왔어요?
오늘 진달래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라산 진달래 대피소에 진달래가 피어 있을 딱 시즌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2025년 1월 1일 일출 산행을 위해서 체력 단련을 위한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출 산행을 왜 하려고 합니까?
나의 체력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제주도에 살면서 한라산을 일출 산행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고 싶기 때문에 하고 싶습니다.
오늘 산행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산행을 할 계획입니까?
생각은 그냥 떠오르는 대로 <laughs> 하려고 그러는데요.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어?
내 몸이 지금 얼만큼 체력이 올라왔는지 계속 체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화이팅.
화이팅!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 오늘 좀 몽롱합니다.
<laughs>
잠을 한숨도 못 자.
산소를 많이
산소를 마시면서 일단은 머리가 좀 맑아지면 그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쉬는 겁니까?
지금 등산한 지 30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일단 먹기 시작합니다. 등산을 온 게 아니라 먹으러 온 느낌입니다.
뭔가 에너지가 있어야 또 쓰지.
또 올라가지.
우리 아침 안 먹었잖아.
맞아. 완전 빈속이잖아.
자, 이제 올라가 봅시다.
올리지 마.
스피드를 올렸는데.
빨리 가지 마.
어?
함께 하기로 했어.
빨리 가지 마.
아니, 오늘 올라가는 갈 거지?
올라는 갈 거지?
오늘 안에 갈 거야.
여기 중간에 자고 이런 건 없어.
아, 여기 없어?
어.
텐트 안 갖고 왔어?
산장 없어?
아, 텐트 안 챙겼어?
<laughs>
여기 산장 이런 건 없어. 나무가 바뀌었어. 이제. 하절기까지는 아니고 지금 춘추절기에 들어가는 거구나.
알바.
고달버섯가 지금 소독발버섯. 이제부터 빨간색으로 바뀌던데? 여기 어디야?
사라오름 입구입니다. 사라오름 입구에서 쉬고 있습니다.
사라오름 패스.
사라오름엔 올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진달래 대피소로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갑시다.
진달래 대피소 700m. 빨리 와. 자, 이제 진짜 다 와갑니다.
진달래 보여.
저 앞에 진달래 엄청 많이 있네. 다 왔다.
언니 진달래 보여. 빨리 와. 아, 너무 예쁘다.
정상이 어딘데?
정상은 저 위에.
정상은 저
저거야?
어.
어.
진달래가 많네.
와. 진달래.
진달래가 피었어.
진달래 예뻐.
그래?
너 처음 보지?
여기 앉아.
어.
아니면 저기서 서볼까? 우리가?
어떻게 써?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야! 아, 호! 야! 야, 화이팅!
그렇게 들고.
내가 할게. 자, 뒤에서. 하나, 둘, 셋.
하산 중입니다. 나 얼굴 빨갛대.
아니?
아니야?
거기 진달래 대피소에서 밑에 경치는 별로
미투 전망이 없다.
어.
어.
안 보인다, 그지?
그치.
오히려.
그러니까 일출이 거기서는 안 보이지.
윗세오름은 전망이 쫙 펼쳐지잖아.
어.
그래?
어. <laughs> 그 공자는 마흔을 흔들리지 않는 불혹이라고 표현했잖아.
음.
근데 나의 마흔은 너무 불안하고 흔들렸던 것 같아. 그래서 나의 40대가 왜 이렇게 힘이 들까라는 질문을 하던 차에 보게 된 게 김미경의 마흔 수업이라는 책이거든. 그게 너무 당연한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20대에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아이도 20대에 낳고 마흔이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삶이 고지에 이를 수, 정상에 이를 수 있는 40대가 되는데 이미 우리의 세대는 30대 때 결혼하고 아이가 30대를 출산을 하게 되면은 정상에 이를 수 없고 그 정상에 이르기 위한 과정 중에 마흔이 있다라는 거지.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옛날 생각을 하면서 우리 엄마 세대의 마흔은 이러지 않았는데라는 그 비교하는 측면 때문에 내 마흔은 왜 이럴까라고 이제 불안감에 떨기 시작한다라는 표현을 하거든.
음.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내 마흔이 불안하다면 오히려 더 잘하고 있었던 거다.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 마흔이 이럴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잘하고 있었다는 증거다라고 위로해 주더라고. 그래서 그 글을 읽으면서 되게 많이 공감하고 내 마음이 이렇게 힘들었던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이 되니까 그 불안감이 좀 이렇게 해소되는 느낌이 있었어. 그게 너무 좋았어, 그 책이. 그 마흔에 여러 사람들이 정말 많이, 많이 우울증을 겪고 있대.
음.
그래서 우리 자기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정말 마흔, 이 40대가 너무 힘들었잖아. 30대에는 뭔가 막 새로 시작하느라고 이제 시작이니까 했던 그런 파이팅이 넘쳤다고 하면은 마흔이 됐을 때 아직도 이러는 게 없어 했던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힘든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거지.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
아, 나만 그러고 있는 게 아니구나.
음,
다 지금 시기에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 내가 열심히 잘 살고 있는 거구나.
음, 음.
라는 이야기가 되게 위로가 됐던 것 같아.
이 40대를 잘 보낼 수 있는 방법으로
음,
미래의 나를 연결해야 된다. 그리고 real me를 만나라.
음,
내 안에 있는 진짜 나를 만나야지만 미래의 나를 또 만나서 나의 꿈을 이제 성장시킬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버킷리스트를 많이 많이 하고 싶은 일들을 내가 50대가 되면 이걸 해야지, 60대가 되면 이걸 해야지 하는 버킷리스트를 만드는 것 자체가 미래에 나와 만나는 일이라는 거지.
음, 음,
그리고 그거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노력하는 과정 중에 있다.
음, 음.
나의 40대가 <laughs> 지금 그 과정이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도 된다 이거지.
한번 나도 그 책을 한번 읽어봐야겠다.
응, 자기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
야, 아직 나도 좀 남았으니까
그거에 대한 공감과 <laughs> 아직 좀 남았으니까.
좀 봐보지. 어,
우린 아직도 40대잖아.
음,
우리는 아직 퍼스트 라이프 시대에 살고 있는 거야. 이때 많이 구슬을 꿰어 놓으면은 세컨 라이프 시대에 이제 엄청난 결과물이 나타날 것이라는 거지.
음. 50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50대에 더 멋있어지고, 더 잘 나가는
음.
당신을 만나게 될 거야. Real me를 자꾸 만나봐.
아, 물 하나 살까요?
오늘 등산 어떠셨습니까?
하산했습니다. 성판악 코스로 올라가서 백록담까지 가지 않고 진달래 대피소까지 다녀왔는데요. 진달래 대피소까지만 다녀오셔서 서운하십니까?
넓은 경치를 좀 보지 못한 거는 좀 아쉽습니다.
40대가 과정에 있다. 그러니 너무 그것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능력치가 진달래 대피소라고 생각하고 목표를 그만큼 채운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스러운 산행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력과 체력이 더 쌓여서 백록담을 도전하는 그날을 일종의 우리의 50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런가요?
그날 기약하고 언젠가는 다시 백록담을 올라가겠죠?
그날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그 과정으로서의 산행을 즐겼던 하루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